날짜가 참 빠르게 갑니다. 벌써 9월 26일입니다. 아침 지금이 한 몇 시쯤 됐나요? 8시가 다 돼갑니다. 지난 며칠 아주 바쁘게 한편으로는 몸이 피곤하고 그런데 즐거웠습니다. 목요일 요즘 새로 시작하고 하고 있는 영어 공부 갔다가 본래 예전에 공직생활할 때 함께 근무하던 직원이 1박 하러 오겠다고 그래가지고 여주 쪽에서 이제 누군가를 만나서 같이 또 식사하고 저녁을 먹기로 했는데 전화가 왔어요. 먼저 종무관님 댁으로 가겠습니다. 감 잡았죠. 왜 그랬는지. 핑계는 차를 한 대로 움직여야 나중에 술 먹고 대리운전 한 대로 하면 되니까. 그래서 네, 눈치챈 거는 아마 그 부인이 또 저한테 여러 가지 반찬거리 뭐 이것저것 챙겨 보낼 거 없었다 짐작을 했더니 맞죠. 큰 아이스박스에다가 전까지 챙기고 또 뭐죠, 김도. 그래서 아니 김하고 이거 사온 지 이틀 됐는데 꼭 왜 이럴 때 맞춰서 가지고 오냐고 또 한마디 했습니다. 그래서 여주 가서 예전에 또 같이 근무했던 분과 셋이서 양곱창, 셋이서 아마 소주를 한 5병을 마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대리운전까지 시켜줘서 와서 근데 또 둘이 저보다는 참 젊은데 이야기가 이어져서 1시까지 이 얘기를 나누었습니다. 중간에 또 전에 같이 근무하던 다른 공직자들과 전화 연락도 되고 기분 좋게 이야기 나누고 참 이런 게 세상 사는 맛이죠. 자주 얘기합니다만 1 더하기 1이 꼭 2밖에 안 되는 사람도 있고, 1 더하기 1은 인간관계에서도 2라야지 된다고 믿는 사람도 있지만 때로는 1 더하기 1이 마이너스 10, 마이너스 100이 되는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인간관계에 있어서 1 더하기 1을 10, 100, 1000까지 만들어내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이 많아지면 세상이 좋죠.
그랬습니다. 하여튼 이친이나 그 동료는 늦게까지 자고 하여튼 일어나서 해다가 또 얼마 전에 발견해낸 해장국집 동료도 톨게이트 있는데 아니 해장국집 가서 아침 먹고 와서 이 사람이 제 컴퓨터 하나를 4시간 걸려서 손을 봐줬습니다. 그 컴퓨터는 2006년인가 7년도에 산 삼성 노트북 컴퓨터인데 2015년에 새로 바꾸면서 거의 쓰지 않고 있었는데 생각을 해보니까 이걸 아예 오디오에 연결해서 그 음악 듣는 전용으로만 좀 썼으면 좋겠다 그랬더니 그걸 하는데 뒤져보더니 이 컴퓨터가 가지고 있는 용량, CPU 용량이나 뭐 여러 가지로 윈도우 XP 이상을 도저히 깔 수가 없다고 아무리 시도 몇 시간을 해도 결국은 그 윈도우를 업그레이드 시키는 건 포기하고 XP 상태에서도 유튜브를 잘 들을 수 있도록 조치를 해줘서 또 어떤 어떤 점을 조심해야 되는지도 잘 일러줘서 이제까지 전혀 모르고 있었습니다. 저는 컴퓨터를 켜면 그냥 되는 거고 이런 줄 알았지. 그렇게 민감한지 유튜브 동영상에서도 동영상이 움직이는 그냥 멈춘 화면이면 좀 부하가 덜한데 동영상이 움직이면 부하가 많이 가고 또 그럴 적에 화면을 최소화시켜서 눈에 띄지 않게 해놓으면 또 덜 힘들어 한다는 걸 알았습니다. 아, 야, 이 기계가 이게 사람 몸하고 똑같구나. 그렇게 힘들어하고 그러는 거 보고 놀랐습니다. 그래서 한순간 이렇게 우리 지금 요 컴퓨터 한 대가 이러고 있는데 우리 문명 전체가 이런 과부하가 걸리지 않을까 곧 하여튼 그러고서 1시 반쯤서부터인가요? 그 동료가 사온 삼겹살을 원래 4인분이라는데 둘이서 다 구워서 복분자주하고 또 신나게 마시고 이 얘기 나누고 했습니다. 그러다 오후에 5시가 넘어서 떠나갔나 그런데 피곤은 하지만 기분 좋은 날이었죠. 그래서 제가 참 고맙소 이렇게 해마다 와서 챙겨주고 그런 얘기 했더니 무슨 말씀이십니까? 제가 처음 들어와서 아무것도 모를 적에 여러 가지로 도움 주시고 방패막이도 해주고 이런 고마움을 잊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 별소리 다 해네 그랬습니다. 내가 뭘 해준 게 있냐.
하여튼 그랬습니다. 그러니 뭐 잠이 모자라서 금요일 저녁에는 초저녁 8시부터인가 떨어져서 잤는데, 그래서 또 어제 아침 새벽에 일어났어요. 밤에 2시쯤인가 깨서 또 책도 읽다가 당시 필사도 했다가 이러다가 어제 아침 7시 45분 기차 타고 서울을 갔습니다. 실은 서울의 약속은 점심 12시에 점심 약속과 혜화동에서 오후에 강남구 수서동에 있는 비구니회관에 회의 있어서 가야 되는데, 여기 7시 45분 기차를 타고 가야 편안하니까 저녁에 오는 것도 그렇고, 가서 가면은 또 뭡니까? 참새방앗간이 종로 용강역 있는데 알라딘 서점인데 그게 9시 반에여서 또 20분 책 읽다가 지침에 알라딘 서점에 간 건 책을 딱 한 권만 사려고 간 겁니다. 그건 지금 영어 공부하는데 노인과 바다 The Old Man and the Sea가 끝나면 그 다음에 어린 왕자를 영어로 다 읽기로 해서 그걸 저는 가지고 있는데 같이 읽을 분을 위해서 그걸 사러 갔다가 생각지도 않았던 1000페이지에 이르는 몽고메리 장군이 쓴 전쟁사를 사고 나니까 야, 이걸 어떻게 들고 가나, 그럼 책을 5만원어치 사면 택배를 시켜주니까 해서 또 고르다 보니 앞으로 그 영어 공부 모임에서는 노인과 바다와 어린 왕자를 이어서 그 다음에 베니스의 상인을 읽어도 되겠다는 생각이 그 자리에서 베니스의 상인을 보고 영한대학번이 아, 이건 대화체로 돼 있고 좋겠다 그래서 그걸 또 도산용으로 두 권 사고 뭐 이리저리에다 책 몇 권 사고 모차르트의 오페라 돈자반니 CD 3장짜리도 사고 이렇게 했습니다. 그건 그렇고 생각지도 비구니회관의 회의는 생각지도 않고 있다 며칠 전에 서울대 철학과 조교수가 연락을 해서 좀 거기서 좀 봤으면 좋겠다 그래서 그냥 만남인 줄 알았더니 거의 정식 회의 비슷하게 자리가 잡혀서 이야기를 많이 나눴고 이렇게 많은 사람한테 공개해서 할 얘기는 아닙니다만 우리 종교 평화에 있어서 종교 평화를 깨트린 일들이 실은 평화를 내세우는 쪽에서 오히려 그런 깨트린 일들이 많고 그런데 그 문제를 어떻게 대처해야 될 것인지 같이 의논을 하고 앞으로 이런 이런 일을 해나가자 하고 이 얘기를 맞추었습니다. 그리고 생각지도 않게 10월 11일인가요? 10일인가 지금 정확하게 됐더니 제가 그 전국 비구니회관에 원래 뭐라 그러는 거야, 하여튼 모임이 있는데 거기 가서 특강을 하기로 했습니다. 생각지도 않게. 그래서 대중을 상대로 특강을 해본 게 아주 오랜데, 강의를 해본 게 대학 강의를 멈춘 거는 벌써 20몇 년, 이제 30년 가까워지는 거고, 몇 명이 모여서 대담을 나누고 그러는 거는 편한데, 무대 위에 올라서서 이 대중 강연을 하는 건 아직도 대중공포증이 있어서 쉽지 않은데 또 할 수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아주 오래도록 남들이 관심을 갖기 전에 관심을 갖고 문제를 제기하고 했던 일입니다. 십몇 년 동안. 요즘 그게 이제 불이 붙기 시작하고 있는데, 그래서 저는 그것만으로도 만족하다. 근데 또 이 일을 옆에서 같이 추진하고 특강도 할 수 있게 되었으니 얼마나 저로서는 어제 행복한 날입니다. 근데도 그 며칠 저거 했는지 어제 내려오는 기차 안에서 제가 차 안에서 조는 법이 별로 없는데 어제는 15분, 20분 기차 안에서 잤습니다. 그러니까 책은 거의 못 읽고 약속 시간 차이 나는 그 시간대에 The Old Man and the Sea 다음 목요일 날 읽을 거 단어 찾아가면서 좀 준비를 오고 가면서 했습니다. 그 당일날 또 한번 제대로 누군가와 같이 공부하려면 혼자 하는 걸 쨘 대충 넘기면 되는데 그러지 못하고 또 다시 한번 꼼꼼하게 읽어봐야 됩니다. 이번 주도 그렇게 바쁘게 지낼 것 같습니다. 내일은 기독경 읽는 날이고 화요일은 서울의 옛 동료들과 또 한잔 마시며 이야기 나누러 올라갔다 와야 되고, 서울 가는 김에 틈을 내서 또 아직 머리가 길진 않습니다만 밑에 하얀 머리가 삐치고 나오니까 그것 때문에라도 가서 머리를 깎고 아마 염색도 해야 될 것 같고. 근데 요즘은 그런 생각을 해요. 저를 잊지 않고 잘 찾아주는 분들도 고맙지만 하여튼 제가 무슨 역할을 해줄 수 있을 것이라고 보고 저를 만나줘서 얘기를 듣자고 하는 분들도 있고, 이렇게 함께 일을 할 좋은 일들도 있고, 그게 좋습니다. 저는 자주 얘기합니다만 어떻게 보면 이 세상에서 가장 불쌍했던 사람이, 난 한국에서 가장 불쌍했던 사람이 이미 고인이 됐습니다만 이건희 씨라고, 싫은 숨이 끊어진 거나 마찬가지인데도 몇 년 동안 그 정리 문제들 때문에 뒤에서 여러 가지 재산 정리 문제 때문에 그랬는지 죽었는데 죽지도 못하고 아들, 딸이 아들 다른 집과 같이 형제 자매입니까? 본인이 형제 자매가 저거 했습니까? 부인과의 트탄 뭐 이런 게 있었겠습니까? 그래서 참 그런 사람들은 한 번도 부러워하기는커녕 늘 불쌍하게 여겼습니다. 그런데 그쯤도 못 되고 그저 어떻게 해서 부동산 해서 돈 좀 벌고 이런 사람들이 기고만장하고 함부로 하는 걸 보면 더욱 가소롭죠. 무엇을 가지고 가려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하긴 그래서 저보고 또 뭐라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근데 어제 아침에 일기에도 그래놨습니다만 제가 참 다 털어버리고 싶어도 아직도 털어보지 못하고 있는 게, 누가 자존심을 건드리면 아직도 그냥 대범하게 잘 못 남기고 그래 바라보고 있다가 한두 번이 아니고 계속 그러면은 아예 끊어버리는 경우가, 관계를 끊어버리는 경우가 아직도 있습니다. 한편으로는 제가 그만큼 능숙하지 못하고 이 얼굴을 이게 표정 바꾸기를 잘 못했습니다. 포커페이스를 할 줄 알아서 저놈이 그러건 말건 가서 웃으면서 껄껄대고 손잡아주고 아이고 멋있어요, 아이고 아름답습니다 할 줄 알아야 되는데 그게 안 되죠. 그런 사람도 그렇게 사는 겁니다. 억지로 나도 그런 사람 따라서 안 되는 걸 해보려고 그러면 표정에 드러나기도 하고 마음은 마음대로 힘들고 괜히 또 저녁에 화나고 이러죠. 그러지 말아야지. 자기 살아온 대로 조금만 더 조심해가면서 사는 거죠. 누구하고 부딪히진 않습니다. 대신. 그런가 보다 하고 말죠. 그러니까 특히 저도 과거에 그랬는지 모르지만 누구한테 왜 이렇게 안 했느냐고 하고 이런 말 안 합니다. 아무리 좋은 이야기도 듣는 사람 쪽에서 한두 번이 아니고 그래서 잔소리로 느껴지기 시작하면 기분 나빠합니다. 아이들도 그렇습니다. 그런데 성인들에게 자기 생각에는 그것이 그에게 좋을 거라고 생각해서 자꾸 얘기를 하지만 한두 번도 아니고 여러 번 하고, 그것도 본인의 판단이 잘못됐을 수도 있는데 자꾸 강요하고 그러면 그건 아주 불편하게 만들죠. 요즘은 그러면은 그냥 놓아둡니다. 그러건 말건 저 혼자 떠들어라.
근데 그것이 그 정도면 되는데 내 자존심을 건드리고 함부로 이 얘기 저 얘기 떠들어대고 그러면 기분 나쁘죠. 그럼 어느 날 관계를 끊어버리게 됩니다. 그게 속이 편안합니다. 얼마 전에 외국의 어느 페이스북에도 나왔더군요. 그 불편한 사람과 관계를 이어가는 것보다는 끊어버리는 것이 훨씬 더 낫다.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 이렇게 마칩니다. 많이 쌀쌀해졌습니다. 어제 서울 가면서 보니까 아직도 반팔로 다니는 사람들이 많던데 저는 이제 겉 자켓도 가을 것으로 바꿔 입어야 되겠다 하는 생각을 어젠 들었습니다. 자, 여기서 마칩니다. 또 오늘도 중언부언 횡설수설했습니다.